클래식한 분위기에 고급 외제차가 즐비한 거리. 이국적인 느낌마저 풍기는 이곳은 드라마 야인시대가 촬영됐던 야외 세트다. 이 거리가 또 한 번 시끌벅적한 까닭은 바로 아름다운 그녀 김태희가 이곳에서 해태 음료 빈스 에비뉴를 찍기 때문인데, 일단 설레이는 시승식 앞두고 방석사 키높이 확실히 사수한 김태희, 드디어 착석!
<laughs> 너무 세게 닫아버렸어. 자, 아닌데.
촬영 전부터 기운이 넘치는 김태희. 그런 그녀에게 차은택 감독이 연기 지도에 나섰다.
그래서 뭐 제품 같은 걸 잡더라도 어? 그냥 이렇게 이쁘게 잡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흔들흔들 건들건들 어? 하여튼 좀 막 굉장히 보이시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막 되게 막 건들건들 그랬으면 좋겠어. 이게 어떤 느낌들이 다.
제품 하나를 손에 들더라도 손끝 하나하나에 느낌을 실어 전달해야 하는 광고 촬영. 그 미세한 차이를 포착해내는 게 말처럼 쉽지만은 않은데, 서서히 손에서 표정으로 이어지는 감정 연기, 화면 가득 맛을 전달하고자 애를 쓴다.
카리스마 있게 한번 싹 봐주고 다시 한번 싹 잡고 커피 또 싹 이렇게 뭐 커피를 싹 이렇게 커피할 때 그런 스킨십들이 굉장히 막 이게 막 하게 와야 되거든. 이거 한번 읽어봐봐, 천천히.
김태희의 연기를 돕기 위해 특별히 건네진 감독의 비밀 문서. 그 정체는?
CF에 대한 그 전체적인 느낌을 시처럼 쓰신 거예요. <laughs> 네.
시처럼요? 빈스 에비뉴에 관한 감정을 꼼꼼히 검토한 후 확실히 감잡은 김태희. 다시 시작된 촬영에선 아까와는 확실히 달라졌다. 귀엽고 사랑스러운 느낌을 벗고 도도하면서도 당당한 카리스마를 내뿜기 시작한 것인데, 여기서 잠깐! 그녀가 부드럽게 음미하고 있는 컵커피 빈스 에비뉴는 과연 어떤 음료일까?
예, 안녕하세요. 해태음료 상품기획팀에서 현재 컵커피 빈스 에비뉴를 담당하고 있는 장승민이라고 합니다. 커피 맛을 상당히 강조를 했거든요. 실제로 커피를 추출한 커피 추출액과 저희가 생우유를 사용을 해서 진한 커피의 맛과 부드러운 커피의 맛을 굉장히 강조를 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나 자신을 표현하는 그런 당당한 여자, 나쁜 여자의 커피라는 컨셉으로 현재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나쁜 여자는 모두 아시겠지만 자신을 좀 당당하게 나타내고자 하는 그런 표현의 반어적인 표현인데요.
난생 처음 보는 진풍경에 가던 발길 멈추고 촬영장 주위를 떠날 줄 모르는 구경꾼들. 그 가운데 반가운 얼굴 하나가 눈에 띈다.
확실하게
가까운 세트에서 촬영하던 중 잠시 들린 것이라는데
아, 저 인기 분석 뭐 이런 거 찍었는데요. 한 손으로 잘 안 돼.
응원군에 힘입어 또다시 시작된 촬영. 이번엔 핸드폰이 소품으로 등장을 했다. 아이고 아이고, 저러다 핸드폰 박살나갔네 그려.
좀 잘 되는 핸드폰 없어요. <laughs> 어려워요.
지금은 놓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딱 떨어지는 느낌 나려면 핸드폰을 슬슬슬슬슬슬 하다가.
한 손에는 핸드폰, 한 손에는 빈스 에비뉴를 들고 있는 그녀. 부드러운 컵커피를 즐기는 동안 걸려오는 남자들의 전화를 가볍게 무시해버리는 상황 설정이다. 구속을 떨쳐버리듯 자연스레 핸드폰을 놓아버리는 그녀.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아예 차 밖으로 걸어나와 꽉 막힌 교통정체를 비웃기라도 하듯 여유롭게 빈스 에비뉴를 즐기기 시작하는데, 삶의 여유란 저렇게 스스로 만들어가는 생활 속 작은 쉼표가 아닐까 싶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태희입니다. STV 처음 오래간만에 뵙는데요. 오늘 커피 음료 CF 열심히 찍었거든요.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굉장히 도시적이고 당당하고 세련되고 카리스마 넘치는 그런 캐릭터였어요. 예, 저는 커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원두커피 같은 거 말고 이런 빨대로 마시는 음료나 아니면 캔커피 되게 좋아해요. 저는 한 잔 해요. <laughs> 우선.
작업 들어가면
같이 그냥.
<laughs> 어떤 사람인지 모르니까 한번 대화를 나눠보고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으면 잘 지내면 되는 거고. 커피 유음료예요. 이렇게 빨대 꽂아서 커피 우유처럼 이렇게 마시는, 되게 맛있고 그러면서도 커피 향, 커피 느낌은 나면서, 예, 그 전에 비슷한 제품이 많이 나와 있었죠? 제가 정말 즐겨 마시는 건데 이제는 이걸로 짜놓고 마셔야죠. <laughs> 지금 흥분에 박터졌네 하고 있는 거 한 4월 초쯤이면 촬영이 마무리가 될 것 같거든요. 그거 끝까지 잘 해내보시고요. 그 다음 작품이 아직 확정이 안 됐는데 좋은 작품 만나서 빨리 여러분들 찾아뵙고 싶어요. 저 김태희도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 행복하세요.